하루 십 분을 일하면서 월에 팔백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이 있었구나. 가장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고 방법만 알면 최대 수익 천만 원을 가지고 매달 팔백만 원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겠다.
오늘도 귀한 분 자리에 모셨습니다. 마스터피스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 살아있네. 에?
한 걸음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간단하게 어떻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스터피스라고 합니다. 영어교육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지금 부업으로 공간임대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왜 마스터피스입니까?
걸작이라는 뜻인데요. 제 자체가 명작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닉네임을 그렇게 지었어요. 약간 장인정신이랑 저는 좀 <laughs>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사소한 것을 신경을 써서 크게 크게 키워나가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명작, 걸작, 대체할 수 없는 것들 이런 게 이제 제 모토가 됐지 않나.
본업을 잘하시는 분들이 부업도 잘하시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저 역시도 본업에 치중하는 그 에너지를 부업에도 똑같이 치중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결과가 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사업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혼자서 사업하지 말고 어떤 소속이 되거나 아니면 팀원을 구해서 함께 하는 거를 좀 매몰되지 않는 그 상황을 만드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의 사업도 크게 키울 수 있고 팀플로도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거. 그게 참 세상 살면서 재밌는 일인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학창 시절에 공부를 그렇게도 열심히 했는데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선생님들이 항상 모든 과목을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에 약간 폐해가 저였던 것 같아요. 조금 전략적으로 과목을 정해서 그 과목의 성적을 올려서 수능을 쳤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것저것 열심히 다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결과치는 좋지 못한 그런 결과를 얻게 됐었죠.
좋게 말하면 어쨌든 일에 대해서 요령 없이 노력하는 측면에서는 타의 추종 불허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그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이제 고등학교 때 얻게 된 거예요. 그 뒤로 이제 변신합니다. <laughs> 전략가로.
한 번은 근데 그렇게 갈려보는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이한 게 있어요. 키스트에서 로봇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셨다. 미국 타임지에도 이름이 올라갔다.
네네, 맞습니다. 스물한 살 때 했던 활동들인데 전국에서 인재를 뽑았어요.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컨텐츠 개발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았는데 제가 이제 면접을 통해서 일 등을 하게 된 거죠. 이제 소속이 돼서 서울에서 컴퓨터로 개발하는 거에 참여를 했고 그 로봇이 타임즈에 그 해에 세계 발명품 구 위로 상을 받게 됩니다. 카이스트 박사님들과 엔지니어분들과 직접 로봇 개발하는 데를 참여를 해서 로봇 안에 들어가는 영어 컨텐츠를 만들어냈죠.
근데 갑자기 또 여행 작가라는 새로운 꿈이.
영어 교수의 꿈이 원래 있었고 학교를 열심히 다니면서 영어로 할 수 있는 통역사라든지 번역이라든지 국제회의 이런 것들에 참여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영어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모두 다 섭렵을 했더라고요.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여행 작가가 갑자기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뭔가 여행이라는 걸 좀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여행을 다니면서 글을 쓰고 책을 발간해야 되겠구나, 이런 목표를 생기게 된 거죠.
가르치시는 거는 이제 어쨌든 도가 트셨다고 해도 좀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공간임대업에 대한 본질을 선생님으로서 정말 쉽게 좀 알려주시죠.
부동산 공부를 하면서 처음에 제가 했던 거는 경매였거든요. 경매를 하다 보니까 제가 중시하는 게 수익과 효율이었는데 거기에 정말 딱 부합하는 아이템이 공간임대업이더라고요. 공간임대업이 아파트 투자, 상가 투자, 이런 부동산 투자 중에서도 가장 소액으로 시작할 수 있고 방법만 알면 정말 최대 수익 한 채로 처음에 오픈했던 집이 순수익이 팔백만 원을 달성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드렸던 금액이 이천만 원이었어요.
이천만 원이요?
보증금이 그중에 천만 원입니다. 보증금 나중에 돌려받잖아요. 천만 원을 가지고 매달 팔백만 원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시간이 하루에 십 분 정도밖에 소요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겠다. 하루 십 분을 일하면서 월에 팔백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이 있었구나.
에어비앤비 앱을 주로 사용하셨던 거죠?
그쵸, 그쵸.
네.
예약이 들어왔을 때 인사를 해드리고 안내사항들을 보내드리고 메시지가 왔을 때 답변 드리고 하는 거는 제가 다 했고요. 그리고 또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처음에는 에어비앤비가 이렇게 번역 시스템이 없어서 영어로 다 이렇게 보내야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여러 나라로 번역이 된 채로 메시지를 적어지거든요. 지금은 더 쉬워졌죠.
대표님을 통해서 제자분들이나 도움을 받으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전국에 수강생분들이 계시는데 서울, 경기, 인천, 대전, 대구, 부산 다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백 퍼센트 수강생 성공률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일 퍼센트 못하신 분이 생기면서 구십구 퍼센트 수강생 성공률로 전국에서 이제 제 제자들이 운영 중에 있거든요. 그게 제 자랑이자 <laughs> 지금 이제 수강생 얘기하면서 또 입이 올라가는데 어, 제 행복이죠.
미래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지금 사실 뭐 부동산 시장, 뭐 부동산 키워드만 꺼내도 사실 안 좋지 않습니까? 공간임대하고 부동산이랑 완전 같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 사업 아이템을 찾을 수 있었던 이유가 본인한테 집중을 하면서 본인의 성향을 파악하기 시작하면서 잘 맞는 사업을 찾다 보니 이 아이템을 찾게 된 거거든요. 경매 같은 거는 솔직해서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게 좀 두려웠어요. 사람들을 내보내고 그런 집을 사서 내가 다 고쳐서 또 다시 판매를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내 성향에도 맞고 내가 좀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계속 고민했을 때 이 사업 아이템이 찾게 된 거였거든요. 이게 안 될 거야, 뭐 포화 상태가 돼서 이거는 못 할 거야, 지금 숙박업은 잘 안 될 거야, 이런 생각이 있었다면 시작도 못 했겠죠. 근데 무조건 잘 될 거야, 일 등 할 거야, 이 업계에서 일 등을 하자 이런 생각으로 저는 시작을 했거든요. 이 사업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서도 사업에서도 다른 사업이라고 할지언정 자기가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일에 그냥 바로 도전하고 실행해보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대표님이 또 교육자이자 사업가로서 이거는 꼭 해보세요. 약간 이런 어떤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꿀팁 같은 거.
제가 번 돈의 십 퍼센트를 내가 하고 싶은 거, 그게 사치품이라 할지언정 쓰자라는 주의였는데, 사치를 부린다라는 것을 어떤 뭐 명품 백이나 뭐 외제차나 이런 거로 한 게 아니라 저는 경험에다가 사치를 부린 거거든요. 여행 같은 경우도 내가 명품 백 한 개 살래, 여행 갈래 하면 저는 무조건 여행을 가요. 모든 경험을 좀 중시하게 생각해서 그 경험에 사치를 부려보면 본인에 대해서 너무 잘 알게 돼요. 제가 여행 작가가 나중에 안 맞더라 한 것처럼 <laughs> 본인을 그래서 알게 되면 이 사업이라는 게 너무 쉬워져요. 내 성향에 맞는 사업을 계속해 나가면 되기 때문에. 저는 자기가 번 금액에서 정말 십 퍼센트, 그게 만약에 작다면 조금 더 돈을 써서 경험에 투자를 좀 많이 해봐라 라는 소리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본인을 잘 알게 될 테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본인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고요. 저 역시도 예전에 저에 대해서 파악을 안 했을 때 충격을 받았던 질문이 있어요. 그 질문이 뭐였냐면 어떤 색깔을 좋아해? 이거였어요. 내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조차 모르고 그냥 열심히 바쁘게 살았더라고요. 어, 그때부터 좀 많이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나는 어떤 성향이지? 계속 어떤 상황에 저를 데리고 가보는 거죠. 혼자 여행도 가보고 가족끼리 갔을 때는 또 태도가 또 달라지잖아요. 가족들을 챙긴다거나 그게 좋다거나 싫다거나 이런 것들을 다 구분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나를 좀 세상에 내던져 봐라 <laughs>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고, 세상과 교류를 하면서 나의 모습을 내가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명상 효과, 자기를 이해하는, 자기를 바라보는 효과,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돼서 일종의 일기를 쓰는 효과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나의 기록을 스스로 하고 있어요. 공간임대 사업을 하시면서 변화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공간임대업을 하면서 사업가 마인드를 자연스럽게 세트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유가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마다 발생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해결 능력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모든 사업에서 우리가 가장 오너들이 중요한 자질이 해결 능력이거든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것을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만약에 막연하게 사업을 하고 싶다, 사업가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아이템은 아직 없는 분들, 그런 분들이 공간임대업을 하나라도 운영을 해보시면 다음 사업을 하기에까지 경험치가 굉장히 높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오늘 화기애애한 분위기 가운데서도 자기 무게를 딱 지키시면서 전달할 얘기도 가지고 와주시고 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피디님 덕분에 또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도움되는 이야기가 많았으면 좋겠네요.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